서지컬 스틸과 크롬하츠 목걸이를 비교 분석합니다. 가성비 최고의 목걸이를 찾고 있다면 이 영상을 주목하세요. 십자가 디자인과 체인 스타일을 중심으로 살펴봅니다. 오 위입니다. 알레르기 걱정 없이 변색 없이 오래오래. 비클래식 써지컬 스틸 더블링 목걸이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크롬하츠 스타일의 세련된 디자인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누릴 기회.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사 위입니다. 행운을 담은 오누이디스플레이 펜던트 불교 목걸이가 이십 퍼센트 특별 할인가로 여러분을 기다려요. 크롬하츠 스타일의 멋스러움에 행운을 더해 만 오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 긍정 에너지를 가득 채워줄 이 아름다운 목걸이를 놓치지 마세요. 삼 위입니다. N 공삼삼일 W 써지컬 스틸 슬림 체인 목걸이로 스타일 완성. 세련된 디자인에 다양한 사이즈와 두께 선택이 가능해요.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육천구백팔십 원에 만나보세요. 이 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노이드비 십자가 목걸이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써지컬 스틸 소재로 변색 걱정 없이 오래 착용 가능하며 크롬 체인 디자인이 시크한 매력을 더합니다. 지금 바로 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의 스타일을 완성하세요. 일 위입니다. 세련된 VARAM 써지컬 스틸 십자가 목걸이. 지금 사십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앤틱 크롬 디자인이 돋보이는 이 목걸이는 당신의 스타일을 한층 끌어올릴 거예요. 튼튼한 써지컬 스틸 소재로 변색 걱정 없이 오래